이번 강의에서는 어, 재무제표를 보고 경영에 활용하는 방법 또는 이 부실징후가 나타나는 경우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떻게 개선 활동을 하면 되는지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 개선을 위한 부서별 활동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우리가 어, 손익계산서 측면에서 경영 목표는 뭐죠? 이익을 증대시키는 거죠. 그래서 영업은 매출액을 극대화해야 될 거고, 판매 비용은 가능하면 줄여야 되겠죠. 어, 생산에서는 원가를 저감해야 될 거고, 인사 측면에서는 적정 인원을 유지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양질의 교육 훈련을 실시해야 되겠죠. 자, 연구개발 부분에서는 연구개발에 따른 어떤 실패 횟수를 줄이는 게 필요해져 보입니다. 자, 경영관리 측면에서는 전체 손익관리를 해야 될 거고, 회계 측면에서는 회계 처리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세무관리가 지침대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봐야 되겠죠. 재무상태표는 우리가 우량한 자원을 보유하는 게 목표가 되겠죠. 그래서 영업 입장에서는 매출 채권 및 재고 관리를 실시하는 게 필요합니다. 생산은 양질의 제품을 제조해야 되겠죠. 그리고 인사 측면에서는 우수한 직원을 채용한다든지, 그리고 총무는 기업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한다든지, 연구개발은 상품성이 뛰어난 제품을 개발한다든지, 경영관리 측면에서는 자원의 적재적소 배치가 필요하다. 회계 측면에서는 자금 유출입에 대한 관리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경영자는 자산이나 부채 등의 통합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현금 흐름표 측면에서 살펴보면 현금 흐름표의 경영 목표는 현금 유입을 촉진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매출 채권을 적기에 회수하는 게 필요하겠죠. 자, 생산 측면에서는 재고 자산 회전율을 높이는 활동이 이루어져야 될 거고, 인사 측면에서는 적정 인원 유지를 기획해야 됩니다. 총무는 소모성 경비를 가능하면 줄여야 될 거고, 연구개발 측면에서는 최적의 연구개발 수행이 필요합니다. 자, 경영관리 측면에서는 자금 수지에 대한 일일 점검이 들어가야 되겠죠. 회계 측면에서는 불량 채권 등에 대한 감시가 필요해 보입니다. 경영자는 자금 정책에 대한 의사결정을 해야 되겠죠. 이 활동 이어서 어, 재무제표를 보고 어, 부실하다 뭐 이런 징후를 발견할 수도 있는데, 이 재무상태표에는 현금이 만약에 절대 부족하다, 그러면 순운전 자본의 어떤 만성적인 부족이라든지 매출 채권이나 재고자산이 급증한다든지, 비유동 자산에 대한 과대 투자를 한다든지, 단기 차입금이나 유통 부채가 급증하고 있다. 부실징후라고 볼 수 있죠. 어, 금융비용 부담률이 증가한다든지, 손익계산서의 보면 이제 매출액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 매출액이 줄어들면 현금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 지불, 특히 재료비나 인건비를 지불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결손이 발생할 수 있고 이제 결손이 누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떤 과다한 금융 비용이 발생하게 된다. 자, 현금 흐름표상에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이거나 급속히 줄어든다. 이러면 뭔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 장단기 자본 조달과 운영이 불일치한다. 이제 단기 부채 차입이 장기 이 부채 상환한다든지 이러면은 이 빌린 돈으로 음, 음, 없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장기간에 걸친 잉여현금 흐름이 마이너스가 시행된다든지, 과다한 배당금이 지급된다든지 이런 것들은 그 기업의 부실징후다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현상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기업이 이 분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면 기말 재고 자산을 과대 계산한다든지, 기말 재고액을 늘려서 매출 원가를 축소 계산하는 사례. 매출 원가는 기초 재고에 단기 매입을 더하기 하고 기말 재고액을 마이너스 한 거잖아요. 기말 재고액을 늘려서 매출 원가를 축소 계산한다든지, 가공 매출 계산, 즉 허위 매출을 장부에 계산하면 자산이 증가하고 어, 동시에 수익이 증가하겠죠. 자, 세 번째, 불량 채권 대손 충당금 미계산한다. 아, 매출 채권은 대부분 외상대금으로 오래될수록 불량 채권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회계 기준에서는 부실 채권에 대한 충당금을 쌓도록 하고 있다. 그래서 자산가치 축소 및 이익이 축소되죠. 유형자산 감가상각비를 미계산한다. 자, 유형자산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적게 계산하게 되면 수익적 지출에 해당되는 것을 어, 자본적 지출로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불량자산이나 현재 없는 자산을 장부에 그대로 두는 경우도 있다. 자, 비용을 무형자산으로 계산한다. 아, 비용 성격인 연구비 지출을 무형자산인 개발비로 처리한다는 거죠. 자산과 이익을 좋게 보이려는 어떤 시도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부채를 누락한다든지, 차입금을 누락하면 빚이 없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재무구조가 견실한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여러 가지 어, 분식에 대한 음, 방법들도 어, 참고로 어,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재무제표에 대해서 어, 이해하고 개선하고 부서별로 접근 방법이라든지 부실 징후를 나타낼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이었습니다.